네, 안녕하세요. 치치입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잠깐만요. 브금 소리 좀. 오랜만에 제가 냥코로 돌아왔는데, 오늘 버전 2.0.0 맞나? 1.2.0인가요? 아, 기억이 안 나. 세상에. 일단은 냥코 티켓 받고, 제가 일부러 냥코 티켓을 설정해 놓은 이유가 있겠죠. 300만 다운로드 기념 이벤트라고 10월 15일까지 무려 통조림 30개를 꼬박꼬박 챙겨준다는 엄청난 사실. 예, 총 합치면은 660개의 통조림 받을 수 있어요. 어제부터 진행을 해서 660개라는 무려 엄청난 통조림 챙길 수 있고, 예, 이거 오늘 올려야겠네요, 아무래도. 예, 오늘 빨리 리뷰를 찍어 올려야지. 일단 뭐 이렇게 한국판 특별 스테이지 등장. 클리어하면 태권도 냥코를 드문 확률로 캣! 6캐릭터 태권도 냥 진화시키면 뒤돌려차기를 받아라. 이렇게 <clears throat> 1장의 일본 스테이지까지 클리어한 후 레전드 스토리 이벤트 스테이지로 이동하여 전투 의식 버튼을 탭하면 한국판 특별 스테이지가 출현할 거다 냥. 9월 24일부터 개최기간은 9월 24일부터 10월 15일까지. 예, 고양이 운동회랑 겹쳐서 진행을 하니까, 예, 정말 하는 게 많네요. 그리고 또 초회 포켓 세일 이벤트, 예, 또 이렇게 초회 포켓 세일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뽑았고요. 예, 이렇게 저는 드래곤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제가 뭐가 나오냐면, 어디냐, 이 듀라, 고양이 듀라, 예, 이 뼈다귀를 들고 고대 고양이의 후예, 아주 가끔씩 크리티컬 공격을 내는 이 레어 캐릭터를 얻었습니다. 이렇게 또 하고, 제가 오늘 한국판 특별 스테이지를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태권도 냥코를 제가 아직까지 안 써봤기 때문에 다 빼줍시다. 다 빼줍시다. 자, 다 편성을 비우고 무조건 태권도 냥코로만 클리어를 할 겁니다. 근데 이거 다 빼고 편성을 넣을 수 있을까? 근데 궁금해지네. 일단 태권도 냥코는 이렇게 EX 캐릭터이고, 예, EX 캐릭터에다가 이벤트로 나온 녀석이라서 별로 그렇게 좋진 않을 것 같아요. 되돌려차기의 진수! 예, 전투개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통솔력도 20이고 이것만 깨면 통솔이만 또 30개를 줘서 이걸로 초입 뽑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 녀석들 정말 귀엽죠? 에, 저 녀석들 일단 뽑아보도록 할게요. 축포를 쏩니다. 오, 꽤 키가 크네요. 저보다 더 큰 것 같아요. 이렇게 뒤돌려차기. 자, 이렇게 제가 이거 일단은 원거리 공격인 것 같고, 헝그리앱에도 어제까지 안 나와있던 그런 녀석인데, 오, 하마 한방에 죽네? 저 녀석도 정말 귀엽다. 자, 이렇게. 예, <laughs> 정말 공속이 빠르네요. 그 기관총급으로 연사를 하다 보니까, 와우. 이건 뭐 뒤돌려 차이급이 아닌데, 이거는. 오, 뭐 공격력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최종으로 업그레이드 하면 한 900 몇십의 데미지를 주던데, 예, 뭐 일단 이렇게 완전 승리 하시고 통조림도 받으시고 이렇게 이 녀석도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이 녀석 트레저 레이저 쓰면은 한 번에 나오고, 또 한 번 더 깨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호구를 끼고, 호구일 거예요. 헤드기어가 제가 예전에 태권도 할 때는 호구라고 불렀거든요. 호구. 그 호구 아니에요. 예, 오해하지 마세요, 제발. 일단 보호구를 끼고 한번 다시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약간 보호구 끼면 능력치가 달라질 것 같은데, 이게 헝그리앱에서 이걸 아직까지 업데이트를 안 해놔서 에라이. 한 마리만 소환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와, 국가대표가 되었습니다. 코리아라는 글씨도 쓰고 정말 좋네요. 우리 검은 띠입니다. 자, 이렇게 나쁘지 않네요. 확실히 이게 공속이 좀 느려서 그렇지 약간, 예, 좋네요. 좋아요. 잣! 이렇게 뒤돌려차기. 자, 몬스터들이 많다 보니까 약간 녀석이 밀릴까 하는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한 마리 더 나올 거니까요. 약간 이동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이게 약간 안 좋네요. 이동속도와 공격력 이런 것만 감안하면, 예, 좋은 녀석인 것 같아요. 공격 속도가 좋으니까요. 이렇게 얘네들이 전진을 못하네요. 왠지 몰라도. 자, 예, 아까랑 데미지는 별로 뭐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능력치는 비슷한 걸로 판정이 난 것 같고, 방어력이 좀 더 업그레이드 했으면 좋겠네요. 개인적으로. 이걸 호그를 끼면. 일단 뭐 여기까지 냥코대전쟁 1점, 아니, 2점, 죄송합니다. 1.2.0이네요. <coughs> 아, 1.2.0이네요. 죄송합니다. 1.2.0 업데이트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예, 그럼 여기까지 지쳤습니다.